마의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 살펴볼게요. 아삭아삭한 식감의 끈적한 뮤신 성분으로 인해 어르신들은 간식으로 마를 자주 찾으시곤 하는데요. 여타 과일이나 채소처럼 맛이 뚜렷하지는 않지만 예로부터 허약한 체질을 개선하고 소화기능 개선에 좋다고 알려져 건강을 위해 많은 분들이 즐겨 찾는 식재료입니다. 이번엔 알고 드시면 더 도움이 되는 마의 효능에 대해서 체크해보고 혹시 드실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은 없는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장은 튼튼히. 불규칙한 식습관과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의 과섭취로 인해 현대인이라면 속쓰림, 위염으로 고생하지 않는 분이 없으실 텐데요. 마에는 카탈라아제, 아밀라아제와 같은 소화효소가 풍부히 함유되어 있을 뿐 아니라 식이섬유, 비타민, 칼슘, 철분 등 영양소가 가득해 음식물의 원활한 소화 흡수를 돕고 염증 완화, 치유하는 데에도 좋아 소화기 장애로 고생하신다면 잊지 말고 챙겨주세요. 동맥경화 예방. 혈액의 원활한 순환을 촉진해주고 노폐물의 배출을 돕는 디오스게닌이라는 사포닌 성분과 아미노산, 유기산, 페놀 화합물 등 영양소가 풍부해 혈관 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이롭습니다. 숙취 해소. 마의 껍질을 벗겼을 때 나오는 끈적끈적한 점액이 바로 뮤신 성분들인데요. 이 뮤신은 피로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위장벽을 보호하고 체내 알코올의 흡수를 낮추는 역할을 해줍니다. 때문에 회식이나 술약속이 있으실 때 마를 갈아 우유와 꿀을 섞어 마셔주시면 숙취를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피부를 탄력있게. 피부 세포의 손상을 유발하고 노화를 촉진시키는 활성산소와 같은 나쁜 물질의 제거를 돕는 비타민C 등 항산화 성분들이 고루 함유되어 신진대사를 활발히 하고 면역 증진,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갱년기 회복. 나이가 한 해 한 해 들어가고 체질이 저하되는 40대 이후로 폐경, 갱년기를 겪으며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주위에 정말 많으신데요. 평소 마를 자주 챙겨주시면 저하된 에스트로겐의 일종인 에스트라디올과 에스트론 같은 호르몬의 생성을 도와 갱년기 증세를 완화해주고 골다공증이나 각종 부인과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드실 때 주의해야 할 사항. 마의 껍질에는 옥산칼슘이 존재하기에 피부 발진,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 있어 마를 손질하실 때에는 장갑을 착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칼륨의 함량이 높은 편이기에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과섭취를 피하고 적정량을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는 껍질을 제거한 후 그냥 드셔도 좋지만 그냥 먹기 불편하다면 잘게 갈아 우유와 꿀과 섞어 드시면 좋으니 이렇게 아침에 한 잔 정도씩 꾸준히 챙겨보세요. 아하정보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세요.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알아두셔야 하는 지리산 자연방목 흑염소진액 소개드려요. 청정지역 지리산에서 자연방목으로 키우는 건강한 흑염소에 한약이나 화학적인 첨가물은 전혀 없이 천연 야채만을 넣고 72시간 저온 숙성하며 진하게 우려낸 흑염소진액 소개드립니다. 누린내가 심한 흑염소나 덜 자란 9개월 미만의 흑염소가 아닌 1년 6개월 이상 튼튼히 키운 흑염소의 영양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27.7% 이상의 높은 고형분 함량으로 제대로 된 진액을 찾으셨다면 꼼꼼히 체크하세요. 우리 가족 건강관리에 신경이 쓰이신다면 잊지 말고 챙겨보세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